해오는 경자년이요 달의 월석은 오월은 금단호달에 일지는 잡아더니 열아흘의 날 올습니다.
아,
한국에 와서 이해나라는 이름을 찾을 때 아마 전생에 살았던 전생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남편 만나가지고 자식 놓고 참 부귀영화로 살라 했건만은 또 한국에 와서 무속인이 되고 신녀가 되려 그러니까 어째 하염없는 눈물이 안 나겠나.
그렇죠.
이제 한국에서 새로운 형제도 만나고 새로운 부모도 만나고 고춘자 엄마를 이제 새, 이제 태어나는 엄마로 생각하고 어, 졸지에 나 정씨 사위도 하나 생겼고 뭐. <laughs> 그러니 어쨌든 잘 좀 길문을 열어서 어쨌든 오늘 진행을 좀 잘해봅시다.
예. 아,
만전을 다해서 제자들도 만 신경을 다 써야 되고, 그래서 옳은 신명 받아서 이제는 앞으로 살아나갈 때 울지 말고 아프지 말고 슬프지 말고 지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이해나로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달라고 또 이정성 드리는데 부정님 영자님 놀고 지고 가야 일체 상관이 또 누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하겠죠.
그렇죠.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서 온 이해나입니다. 어, 한국에 와서 참 이런 거 저런 것도 많이 겪고 넘어갔는데 이제 할 수 없이 신녀로 또 이제 살아가는 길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순간이 왔어요. 몸이 너무 아파서 어쩔 수 없이 신녀로 고춘자 딸로 이제 오늘 시작을 하는데 각오는 됐죠?
네.
<laughs> 아, 좀 비슷하게 생겼죠? <laughs> 눈만 틀리지. 어쨌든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또 어떠한 부분이 모자라는 부분이 있으면 또 채찍질도 해 주시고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먼 나라에서 한국까지 와서 사는데 용기를 많이 주세요. 좀 많이 응원해 주세요. 고춘자는 이렇게만 알려주고 좀 진행을 내가 어떤 식으로 잡고 나갈지 몰라요. 상황에 따라서 솔루션을 할 건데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렇죠.
아, 말씀하세요.
이놈들아!
아, 그렇죠, 그렇지.
아!
응.
이놈들아, 니들 사람이라고!
응.
아이고, 니들이 사람이라고!
어, 절하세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야, 절하시라고.
아이고, 이놈들이!
절하시라고.
아이고, 니들이 사람이라고! 어떻게 사람, 사람 데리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불쌍해서 못 살아먹었어!
어, 그렇죠.
불쌍해서!
맞아요. 맞아요.
불쌍해서, 우리, 우리, 우리 불쌍해서!
어, 맞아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떻게 개새끼도 이렇게 안 해.
어,
개새끼도 이렇게 안 해서 어떻게 인간한테 이러냐고.
어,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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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인간한테 이러냐고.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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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이고, 니들이 어떻게, 니들이 마음속에 돌 들어갔냐? 돈으로 만들었어, 니들이 마음이. 돈으로 만들었냐고. 어떻게. 사람 아프면은, 사람 울으면은 좀 공감해줘야 됐는데.
몰라서 그렇다래. 몰랐다래.
공감해줘야 되는데 몰라서 그래.
아이고야, 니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해주고 유령 인간으로 대답하고.
몰라서.
아이고야, 니들이 또 새끼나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이고, 사람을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가 그냥 가.
응, 응, 아니, 몰라서 그랬어요.
안 보인다고.
몰라서.
아이고, 아이고, 얼마나 기다린대.
몰라서 그랬어요. 할아버지. 응.
얼마나 기다린대. 기다리다가 지쳤어. 이제 지쳤어.
어, 예, 몰라서 그랬어요.
아이고, 목 빠지게 기다리고 왔어.
몰라서. 예, 몰랐네.
왜 이제 왔냐고. 왜 이제.
몰랐다 그래.
아, 왜 이제 왔냐고.
몰랐습니다. 몰랐대요. 그래도 대주가 이제 호응을 해주잖아요.
아,
예, 이제 대인이 어찌 소인을 갈겠습니까? 예, 죽은 생이니까 내려사랑하시고, 이제 차례차례 오십시다. 차례차례.
그래도 네 마누라 얼굴이 보고 기는, 기는 넘어갔어.
어, 어,
아이고, 그렇게 이쁘고 싹싹하고 그렇게 싹하고.
예, 어, 맞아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 며느리 데리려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야, 이 며느리를 데리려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아,
일로 와, 아버지라고.
어, 이 며느리를 너한테 붙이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이 며느리를 드리려고.
눈 감는 거 눈 감는 거 아니야 이놈아.
맞아요. 그럼요.
어, 내가 너는 아버지 몰랐지.
아버지 모르지.
아버지는 너 얼굴이 알아니까 아직도 눈이 아른거려
어. 맞아요.
아,
아직도 아른거리지.
이놈아. 아, 아이고
맞습니다.
맞아요.
오십, 오십일곱에 난 아들인데
이놈아.
맞아요, 맞아요.
아른거리지. 맞아요.
어, 너, 너 하나 살리려고, 내 자손 하나 살리려고 아직도 내는 이쁘다고.
그럼요. 예.
아이고 멋있다 내 새끼. 아이고 누구 새끼 그렇게 이쁘게. 어디서 누구 새끼 그렇게.
<laughs> 누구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너무 멋있다고.
할아버지 새끼야.
아이고 눈에 넣어도 안 아파.
<laughs> 뭐 그러면 늦게 늦둥인데, 늦둥인데 도와주라 그래.
눈에 넣어도 안 아파. 아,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도와주세요.
그래 놈아 다 불렀어. 내가 이날 기다리고 성국에 있는 서가 하늘에 있는 다 신 불렀어 내가.
그래, 서랑장신 다 불렀다. 가자!
안녕하세요. 저, 저 시집온 이해나입니다. 한국에 시집 온 지 십삼 년이 됐습니다. 아, 오랫동안 신병으로 몸이 너무 아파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친구들이 또 다 없어지고 어, 망신 망신 멸망신 다 당해보고 갈 곳이 없어서 이제 알아누웠어요. 이제 움직이지도 못하고 뭐 하지도 못하고 어, 결론이 이렇게 신고하게 됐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좀 골고루 아팠는데 열세 살 때 제가 눈에 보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때 이게 신병인지 몰라서 유체 이탈도 했어요. 그리고 한국에 시집 온 다음부터 계속 몸이 아픈데 그 몸에 그냥 온몸이 다 아파요. 마디마디 알고 온몸 다 아파서 그냥 움직이지 못해요. 그냥 몸 속에 아, 전기난로로 얘기해야 되나요? 전기난로처럼 다 아파요. 그만큼 따갑고 아프, 아프고 다음에 삼 년 전부터 내가 눈에 한국에 와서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떤 할아버지가 내 눈앞에 있는데 내가 그냥 정신이 이상해서 아, 그렇다고 생각하고 이 주 있다가 또 어떤 할아버지 지팡이 들고 오더라고. 그거 보고 이제 그때부터 내가 아이 여기저기 점집 찾아다니면서 어, 다 사람들이 그냥 아, 저보고 신기가 있다고 신줄이 강해요. 아, 나, 저도 그렇다고 생각하고 그냥 저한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에, 너희 집에 밀었던 사람이 없냐고. 우리 집에 원래 다 하루에 다섯 번 기도하는 사람인데 이게 신 음, 신 제자하고 신 가물리 있는 거하고 아니면 약간 신기 있는 거하고 다 다르다고. 근데 어디에서 저한테 설명해 주지 않았어요. 그냥 나 어, 그런가 봐. 왜냐면 우리 집에 다 다섯 번 기도하니까 하루에. 그런데 이 길로 가야 돼 꿈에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또 외국인이니까 믿어주지 않았어요. 무슨 외국인이 신이 없다고. 근데 고춘자 선생님은 알아듣게 얘기하니까 우리 신랑이 또 그때부터 머리 숙이고 이제 잘 <laughs> 데리고 왔어요, 여기까지.
<laughs>
<laughs> 나왔어요.
누구세요?
애기야.
애기, 여, 여자 애기예요, 남자 애기예요?
남자 애기야.
맞아요. 어디서 왔어요?
나도 안 흘려서
맞아요. 누구 따라왔어요?
할머니더라.
맞아요. 가자. 밖에 가라. 가서 사방 인사시켜갖고 데려가. 야, 잘 받는다, 잘 받아. 너무 오래 기다렸어. 신이 너무 오래 기다렸어. 너무 잘 받아. 한국 사람도 저렇게 첫 받다에 못 받아. 얼마나 고랑대로 먹었겠냐고, 지 나름대로. 어, 잘했어. 일단은 인사해. 어, 그대로 잘해. 어, 그대로 들고 잘해. 세 번. 너는 이제, 어, 너는 절대 외국인 아니야? 알았지?
네.
따뜻한 한국인이다. 응. 알았지? 응.
네.
너무 잘했어. 아유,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응.
너무 이뻐. 응, 응. 옷 벗겨져.
네.
이해나가 참으로 신을 잘 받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내가 오늘 또 새삼스레 느끼는데 신은 국경이 없다는 거.
아,
신이 올 때는 국경이 없다는 걸 너무 절실히 오늘 느낀다.
아,
신이 오면은 그렇게 말이 저절로 나와야 되고, 또 신이 오면 호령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난리를 칠 줄도 알아야 되고, 달랠 줄도 알아야 되고, 제자 자체가 신이, 내가 번번이 얘기를 하지만 신이 아무리 잘하면 뭐하냐고, 제자가 머리가 안 돌아가면 컨피규레이션이 맞지 않는 거라. 아무리 잘 받아줘도 맨날 그 자리밖에 안 되는 거야.
예.
오늘 우리 이해나는 앞으로 남은 세월에 한국에서 큰 만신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용기 갖고 진짜 저런, 저런 성격은 외골수다, 외골수.
그렇죠.
한 개밖에 모른다. 쫙 가는 길밖에. 그러니까 안 되면 지가 죽기 살기로 찾을 거니까 어쨌든 오늘 또 이제 만선수 감독님 모셔서 차례차례 연차례로 또 합의 받아가지고 넘겨주면 지가 또 어떻게 끌고 나가도 나가겠죠.
예. 아,
그래 또, 또 만선수 감독님을 모시는데 또 이렇게 모신다.
그렇죠.
아, 우리는 이런 무당 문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신병인지도 몰랐고, 우리는 원래 이슬람교 구십오 퍼센트 다 이슬람교예요. 하루에 다섯 번 기도하고, 그리고 이런 문화가 없어서 한국에 와서도 신병이 왔는데도 몰랐어요. 그리고, 어, 저는 이렇게 무당이 돼야 된다도 꿈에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너무 기가 막히고, 그 우리나라 문화에 없으니까 아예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어, 생각했으면은 내가 처음부터 내가 점집에 가서 이거 좀 알아보고, 근데 몰라서 어느 날 갑자기 미쳐가지고 내가 무당집에 갔는데 거기에서 그냥 뭐 신기가 있다고 얘기할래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넘어갔어요. 어, 제가 전생에 한국 사람이었고, 그리고 사 대 왕이었다고, 그리고 그때는 제가 빨간 옷 입고, 아, 용의 팔이 다섯 개짜리 팔 길어져 있고, 머리에 영, 에, 용의 모자가 서 있고, 그래서 저도 지금 진짜 전생에 내가 한국 사람 있나 봐, 아니면은 왜 내가 무당길 가야 되나 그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진기자 단장을 담당할 가진 장마비를 담당할 모시고 갈 수결을 서주 장삼 오열을 다 왔어.
알았어.
신명이 다 왔는데 자꾸 받으려고 그러니까 이제 인도신이 오는 거야.
네.
알았지? 아, 신명에 딴데 본인은 선녀를 제대로 찾아서 한번 놀아봐야 돼.
네, 이제 안 보여.
동자선녀가 원주장을 잘 잡거든. 알았지? 무슨 얘기가 옷을 갈아입히는 식으로 하고.
음, 물 좀 갖다 줘, 물.
이제는, 이제는 편안하게 놀아야 돼.
조금.
알았지? 마음 편하게 놀아. 알았지? 쫓기지 마. 알았지? 편안하게 놀아야 된다. 알았지?
아유, 진짜 동자 왔네.
네, 네, 안녕하세요.
진짜 동자 보면 눈이 그렇게 땡그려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빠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삼촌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동자 보면 눈이 그렇게 땡그려지는 거야.
네.
맞지?
그런데 부탁이 있는데 사탕 하나 주면 안 돼?
어. 아, 주세요. 주세요. 사탕 주세요. 사탕 주세요. 사탕 하나 들고 실컷 놀아보세요. 아, 실컷 놀아봐요. 가자.
아이, 이거 줘야지.
아, 입에 까줘.
먹어야지 일단.
뭐. <laughs>
어. 먹어야 한다, 먹어야지.
맞아요. 까줄게요.
아.
자, 가자.
경자년 해운에 달의 월수 오월 삼달 일진둘러 열나흘의 일째 날에 우리 신주 정씨가정 그리고 우리 이씨 용자단에 만성수 가모님들 산신님들 칠성님들 다 모세놓고 그 밑에 조상님을 또 차례대로 모세다가 우리 이가정 이명당에 한마나 오시고 원마나 오시는 조상, 밥 못 먹어서 배고픈 조상들 저 위에다가 다 조상 밥을 해놨고
예. 그렇죠. 예. 아, 예.
네, 네.
요 천은 다 조상님 의대 한복이에요.
네, 네.
오늘 다 한복도 태워드릴 거고
네.
어,
과일도 떡도 전도 갈비도 다 술도 다 대접해놨으니 오늘날의 조상님이 다 응답해 가시라고 이래 정성을 들여놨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 차례차례 연차례로 조상님의 썩은 손목 마주잡고 오시는 조상님도 불러 모시는데 저희는 모시는 겁니다.
그렇죠. 아,
아, 시작 모시자.
아, 신을 모시.
나, 나보고 여기 앉으라고 요러고 앉았구만. 내가 이제 시루떡 입고 왔죠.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강의가 원내 내 강아지
네. 네.
명줄라고 떡 갖고 왔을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떡 좋아하지?
예.
응, 떡 겁나 좋아하지?
예.
응, 내가 좋아하지? 응, 많이 먹고 건강해요.
감사합니다. 예, 잘 먹을게요.
됐다, 어디 옆에서 씨부랑거리는 거 있으면 다 나한테 딛고 와.
네.
응, 오자, 셋이가 신랑만 잘 받들면 되지. 뭐의 얼굴 색깔이고 피부 색깔이고 뭐 문제요? 자네는 그래도 새끼는 안 낳는가?
예, 안 생겼어요.
그랬어?
예.
다 좋은디 우리 막둥이만 새끼가 없으니까 내가 그게 솔찬한디.
예.
한 개만 놔줄란가?
네.
그래, 고맙네.
네.
그것까지 나 소원 들어주면 난 눈, 눈 감고 다리 쫙 파고 잘란다.
네. 네, 어머니.
고맙네.
네.
진짜로 고마워.
네.
내가 살았으면은 얼마나 했겠을까.
네.
내 잘하는 음식 솜씨로 뭐든지 갖다 비볐을 텐데.
네. 엄마도 저, 제가 길이하여 보고 싶었어요.
고마워.
네. 예, 처음에 왔는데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이제 거의 다 끝나갔는데 기분 좋고 그냥 결혼식에 오는 것 같아. 마음이 한결같이 너무 좋아졌다고. 예, 기분 너무 좋아요. 호랑이 같이 무섭고 너무 엄하신다고. 아, 너, 우리도 너무 놀래가지고 어쩔지 몰라서 그냥 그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 호랑이 엄마야, 호랑이 엄마. 앞으로는 제가 옳은 제자로 바른 제자로 거듭나게 많이 관심 가, 가져주세요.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똑같이 애기 통자하고 애기 동료가 반짝반짝 옷 입고 내려오고 있어요.
예. 그렇죠.
한국 사람이랑.
그렇죠.
네.
우리 동자 거 우리 선녀 거 여기 있는데 우리 동자 선녀 거 저것도 요거 요거 요게 어머니가 이제 우리 동자 거 선녀 거 사준 거예요.
네. 맞아, 맞아, 맞아. 핑. 네. 아, 감사합니다.
요거 이제 쓸 거예요.
아이고, 좋아라.
아, 한번
<laughs> 너무 좋아.
<laughs> 그거가 어 그거가 동자야 잘 들어봐.
그러니까 너무 좋아.
잘 들어봐. 요거는 요거는 동자 선녀 방울, 요거 동자 선녀 오방기, 동자 선녀 부채.
네. 네. 네.
요거 할머니가 다 사주는 거야 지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요것도 요거는 요거는 뭐냐 하면 너가 이제 큰 할머니 대신 할머니 부채.
네. 네.
요거는 이제 대신 할머니 부채고, 요거는 부채. 이거 뭐 약간 맞나?
나
어, 대신 할머니 아니야 아니야.
확인했어, 켰어?
요 있네 요 그 그 이거 이거 요거는 할머니가 사주는 거야.
응, 요거는 세게.
똑바로 매.
아까, 아까 이 색깔 있었어요.
예. 어, 그지요?
네.
요거는 이제 큰 할머니 부채, 또 큰 할머니 방울을 어떻게 해서. 요거는 큰 할머니 방울 요거 할머니가 다 산 거야. 이건 이제 이거는 다, 어, 요건 다 니네 거야.
아이고, 좋아요, 할머니.
요거는 다 알았지?
네.
요거 다 니네 거야. 그래서 요건 이제 놔놓고 일단은 놔놓고 우선은 할머니 것도 무거우니까 놔놓고 요거 들고 한바탕 놀아보자.
하늘의 옥황상자가 원조종을 잡고 들어오면서 산신, 선왕, 용왕까지 다 들어왔어요. 완벽한 신을 받은 거야. 알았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제 오늘은 요렇게 해서 이따 조상 보내고 내일 아침에 천왕만 받으면 되니까 너무 잘했어. 신, 우리, 우리 이시 제자 의심하지 마 앞으로. 알았지?
네, 네.
어, 신에서 하는 말이야. 본인이 얘기, 할아버지 할머니가 얘기해 주는데도 이거 진짜 내 말인가? 이게 귀신이 와서 하나? 잡신은 생각할 거 알았고.
안 하고 이쪽들이 그냥 안 하니까 저도 의지할 데가 없어서 그쪽에 기대하려고 했는데 하도 아니라고 하니까 노이로제 걸리는 거예요.
절대 안 하지? 아니, 어, 이제 안 한대. 어, 어, 어. 이제 아니야.
예.
이제 진짜로 오리지널 신이야.
예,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신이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알았지? 예, 너무 잘했어요. 저 선복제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 주제주제 하지도 안 하고 바로 가서 부채 담고 가방에 숨겼다는데 가방 바로 찾고.
아니, 밖에서 처음부터 오기 전에 거기 보여주더라고.
어. 어, 어, 그 봐. 어.
거기서 서단에 갈 때부터 이미 내가 여기 나갈 때부터 여기 뭐가 있다고 알고 갔어요.
어, 그래. 그리고 사람 뒤에 숨겼다고.
예. 예.
이게 신이에요. 알았죠? 자, 큰엄마도 알았지? 무슨 얘기인지.
예.
어? 어, 형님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이 해나는 오리지널 신이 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너무 애썼고 수고했고, 이제 우리 좀 이거 이제 하고 난 뒤에 해나가 놀고 난 뒤에 끝나면 이제 조상 보낼 거예요.
네, 네.
보내고 난 뒤에 내일 아침에 이제 해가 뜰 때 여덟 시 돼서 물동 위에서 또 신을 다시 받을 거예요. 오늘 지금 오신 신이 내일 아침에 다시 오시면서 정확하게 이제 그렇게 해서 내일 내가 법당을 안침시켜 주러 갈 거야. 너무 잘했어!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어? 절해. 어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